네, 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이한치 차장입니다. 오늘은 다시 한번 찍으러 나왔는데 지금 인천 미추홀구에서 가장 핫한 집이죠. 숭의역 도보 1분 거리, 2분 거리 이렇게 많이 소개됐을 빌드림 현장 나왔습니다. 빌드림 같은 경우에는 지금 3호 라인이 가장 인기가 있었고 분양이 완판이 됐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대출이 너무너무 나라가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해약이 나온 세대들이 몇 군데가 있어요. 그거를 제가 촬영을 나왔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영상 끝까지 보시는 도중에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특별한 옵션들이나 혜택들이 있을 거예요. 그 점을 꼭 참고해 주시고요. 대출 문의도 제가 가장 잘 아니까 대출 상담에 대해서도 미리 전화상으로도 제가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입주금이나 지금 남은 분양에 대해서는 그때그때 달라지니까 제가 따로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앞선 소개 영상을 마치고요. 저는 본격적으로 전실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지금부터 전실 소개시켜 드릴 건데 3호 라인 같은 경우에는 팬트리 공간이나 확장 면적이 가장 크다는 점 한 번 더 강조해 드리고요. 팬트리부터 시작해 볼게요. 팬트리 열게 되시면 모든 세대 중에서 팬트리 공간 가장 넓습니다. 뭐 캐리어, 뭐 골프백, 뭐 캠핑용품 모두 들어가는 그 정도 사이즈의 팬트리가 나와 있고요. 신발장 지금 3칸 키 큰 장으로 준비되어 있고 중문도 열어도 되고 밀어도 되는 그런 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보여드릴게요. 네, 거실입니다. 지금 너무 햇살이 좋아서 지금 밖에 잘 안 보이실 텐데 지금 여기서 나름 ocean view로 보실 수 있고 지금 채광 또한 잘 나오고 있고 밑에 또한 저층으로 가셔도 딱히 막힐 만한, 지금 남아있는 세대들은 막히는 세대가 없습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view가 좋은 이런 3호 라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바로 보이기 때문에 만약에 자녀가 초등학교 다닌다면 더 잘 보인다는 건 장점이 있겠죠. 거실 공간 4m 훌쩍 넘습니다. 대형 TV 두셔도 눈에 피로함 전혀 없고요. 지금 소파도 지금 4인용으로 붙어져 있지만 이쪽 공간 또 반대쪽 공간까지 남기 때문에 안마 의자까지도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위쪽에 전열 교환기랑 에어컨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층고 또한 굉장히 높기 때문에 개방감이 집 내부에서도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wainscoting 입혀놔가지고 TV 두시면 조금 더 멋들어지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주방 보여드릴게요. 주방입니다. 이 집에서 좀 큰 장점이라고 하면 주방이 디귿자 공간인데 여기가 일단 넓어요. 여기가 넓다는 점은 이쪽에 수납 공간도 넉넉하다는 점이고 조리 시에도 걸리적거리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여기 앞쪽에다가 의자를 두셔도 걸리적거리지 않는다는 주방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 가스레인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인덕션으로 교체 가능하신 분들은 인덕션으로 교체도 가능하신데, 가스레인지가 있다는 점은 지금 여러분들께서 선택하실 수 있는 폭이 더 넓다는 점이 있습니다. 위쪽에 후드도 잘 달려져 있고요. 반대쪽 보시면 여기 조리대 공간도 잘 넉넉히 나와 있고, 또 여기 사각 싱크볼 또한 굉장히 깊숙한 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보시면 지금 비스포크 3단으로 준비가 되어 있죠. 지금 여기 견본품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는 구독자분들 요거 잊지 마시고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증정품으로 바꿔드리겠습니다. 무상 옵션으로 지원해 드릴 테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3호 라인의 가장 하이라이트인 부분입니다. 안방으로 가볼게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 정말 굉장히 넓어요. 자, 일단은 지금 침대 있는 공간 있죠. 지금 이쪽으로 wainscoting이랑 이제 벽부등을 이용해 가지고 포인트를 줬는데, 만약에 이거 인테리어를 뜯어 고친다면 요 정도만 날리면 되는데, 침대 두 개 쓰시는 분들 있죠. 엄청나게 효과적으로 가운데 테이블까지 둘 정도로 와이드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아마 카메라상으로도 보이실 텐데 여기 드레스룸이 양쪽으로 두 개나 있어요. 안방 공간이 다른 어떤 집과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잘 나왔던 점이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쪽 보시면 드레스룸인데, 만약에 뭐 주부님들과 이제 아내분들과 남편분들 같이 사용을 하신다면 여기가 딱 아내분들 옷이 더 많으시고 화장대 공간도 이용할 수 있으시고 이런 분들께서 활용하시기에 굉장히 좋게 사계절용 옷 다 들어갈 정도로 디귿자로 잘 갖추고 있고, 이것 또한 선택 옵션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 무상 증정으로 제가 바꿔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옵션 제가 하나하나 다 맞춰서 끼워 드릴게요. 반대편 가시기 전에 여기 욕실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이 집에서 유일하게 3호 라인이 안방에서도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독립적으로 나와 있다. 즉 화장실 두 개에서 샤워를 편안하게 할 수 있다. 이런 점이 있습니다. 그렇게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자, 이쪽 공간 보시면 안방에 딸린 또 하나의 드레스룸인데, 자, 이쪽은 이제 뭐 남편분들이 사용하시던 아니면 반대편에서 드레스룸을 다 사용하신다면 여기다가 책장 같은 거나 아니면 티테이블 같은 거 두시면 두 분이서 식사 가능할 정도로 굉장히 그래도 폭이 괜찮아요. 그리고 이쪽이 또 view가 좋기 때문에 요 점 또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쭉 나가가지고 바로 옆에 있는 두 번째 방 한번 만나볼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가 이제 계약서를 쓰는 공간이라서 나중에 오게 되시면 여기 앉게 되실 텐데, 그렇기 때문에 이쁘게 꾸며져 있지는 않습니다만 3m 11자 3300 요 정도나 나오는 두 번째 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녀가 두 분 있으신 분들도 참 여기를 선택을 많이 하셨어요. 성인 자녀 있으신 분들 막 포룸 포룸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여기는 방들이 커가지고 전혀 작지가 않아요. 그리고 안방도 드레스룸까지 있어서 지금 각 방을 쓰셔도 문제가 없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거실이랑 같은 방향으로 창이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채광 또한 굉장히 좋다는 점 말씀드릴 수 있고요. 쭉 넘어가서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한번 봐볼게요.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같지가 않아요, 사이즈가. 지금 3m, 3m 되는 공간에 지금 세 번째 방이고, 지금 여기 책상이 1500짜리에 지금 책장까지 나와 있는데 제가 쓰는 공간이 이만큼이나 남습니다. 그 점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여기 게스트룸 쓰시면 와이드하게 쓰시고, 서재 쓰시면 책 엄청나게 많이 두실 수 있을 것 같고, 3인 가족이시라면 옷방으로 특화되어 있는 그런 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베란다 공간이 또 있어요. 여기다가 워시타워 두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베란다 공간도 잘 갖추고 있는 마지막 방까지 한번 다 봤고요. 자, 이번엔 메인 욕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여기는 정사각형 구조에 있는 메인 욕실이에요. 샤워할 수 있는 파티션, 이쪽에 물튀김 방지 이렇게 달려놨고요. 다른 거울 수납장이라던가 젠다이 그리고 변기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다시 거실로 가볼게요. 네, 이렇게 지금 3호 라인 빌드림 숭의역 1분 거리 2억대 34평형, 뭐 하나 빠지는 구석이 없는 그런 집을 보여드렸습니다. 계약이 제일 잘 나오고 있는 현장이고 계약이 가장 잘 나오고 있는 호수입니다. 여기 완판됐었어요. 하지만 대출이 안 돼서 해약된 세대들이 몇 군데 아직은 조금 있어요. 연락 주셨을 때 없을 수도 있습니다만 혹시나 하시는 마음으로 연락을 주신다면 제가 바로바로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주변에 다른 집들도 많으니까 편하게 문의 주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오늘의 집 소개를 마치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위쪽 번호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